귀여운 것도 있으려나? 아우!
저기 레나, 너희는 나한테 거짓말이나 숨기는 일 같은 거 없겠지?
어? 그런 적 없어, 한 번도.
<laughs> 거짓말.
무슨 뜻일까, 케이치군?
있을 거 아니야! 나한테 숨기는 거.
그런 말이야, 케이치군. 케이치군이야말로 레나한테 거짓말이나 숨기는 일 없는 걸까?
너
없는 걸까? 거짓말이나 숨기는 일 없는 걸까?
절대 없어. 거짓말도 숨기는 것도.
거짓말.
너가 어떻게 알아?
레나는 알고 있다. 케이치군 쓰레기산에서 몰래 뭔가를 숨겼었잖아.
그건
케이치군이 부활동을 쉬었을 때 사실은 교무실 안 갔었잖아.
어떻게?
차 안에서 얘기하고 있었지. 모르는 아저씨랑. 누구야, 그 아저씨?
모르는 사람이야.
모르는 사람이 왜 케이치군한테 볼 일이 있는 거야?
내가 알고 싶어 그건.
그럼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?
너희랑은 상관없는 얘기잖아!
거짓말!
<laughs>
레나는 올바른 노력을 했다고? 있잖아, 사람은 행복해지기 위해 어느 정도의 노력까지 용납되는 걸까? 레나는 노력했어. 엄청 엄청 노력한 이야기였어. 그치? 케이치군이 숨기는 게 있는 것처럼 레나한테도 있는 거야. 가자! 슬슬 추워지려나 봐.